안녕하셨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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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데일리박입니다. 오늘은 그냥 뭐 제가 왜 인사를 안녕하셨어요 라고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냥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옛날부터 무한도전 팬이어서 이렇게 안녕하셨어요, 오셨었어요 막 이런 거 많이 옛날에 이제 재밌게 봐가지고 좀 무한도전의 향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안녕하셨어요를 한 겁니다. 네. 저는 참 예능을 무한도전 자체를 좋아했고 옛날에 뭐 초등학교 때부터 봐왔지만 되게 그때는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지금은 요즘은 아, 내가 저런 예능도 한번 해보고 싶다.
어?
네, 다큐도 한번 찍었지만은 저는 예능 쪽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서 요즘은 진짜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은 진짜 예능을 한번, 새로운 캐릭터잖아요. 예? 제가 새로운 캐릭터 아닙니까? 예? 예?
뚝배기.
약간 예능을 한번 우리 방송국 우리 피디님들, 예, 한번 연락 주세요. 이런 캐릭터도 있습니다요. 예? 이런 캐릭터가 있어요. 기회가 된다면 좀 재밌는 방송하고 싶고, 예. 뭐 예능도 좋고요. 예. 연락 주세요. 뭐 이 영상 뭐 안녕하셨어요? 왜 인사를 이렇게 하나? 얘는 이 자식은 왜 이렇게 인사를 할까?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영상 찍어봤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